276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도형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276번에서 도형이 주어져 있어요. 그런데 각이 지금 전혀 하나도 없잖아. 각이 하나도 안 주어지면은 머릿속으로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아, SSS 닮음 아니면 SAS 닮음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줄 줄 알아야 돼. 자, 그리고 SSS 닮음이라면 반드시 변의 길이가 주어져야 되는데 몇 개가 주어지냐면은 세 쌍이 주어져야 돼요. 세 쌍. 세 쌍이 주어졌다는 말은 몇 개가 주어진 거야? 6개지, 6개. 그런데 변의 길이를 6개 주면서 문제를 내는 경우는 거의 없어. 왜냐하면은 이렇게 내면 너무 쉽거든. 그래서 SAS 닮음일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아이쌤, SAS 닮음이면 각이 안 주어졌다면서요. 자, 이 각은 대부분 공통각이야. 공통각. 공통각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할게. 삼각형 딱 봤을 때 공통각이면서 삼각형의 모양이 약간 비슷해 보이는 게 이 안쪽에 있는 이 삼각형 있잖아. 이 삼각형. 이 삼각형의 이 B 쪽에 이 앞점을 꼽고 얘를 이렇게 이쪽으로 뒤집습니다. 앞뒤를 뒤집는단 말이야. 딱지 뒤집듯이. 그 뒤집어서 그리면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은, 자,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자, 뒤집었을 때 이 D가 어디로 가냐면 D가 이쪽으로 가고 A가 일로 가고 B는 똑같이 왼쪽에 이렇게 있겠지. 자, 이렇게 그린 다음에 BD의 길이를 써주고, 자, AD의 길이를 써주고, 그리고 BA의 길이를 써주면, 자, 과연 SAS 닮음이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 볼게. 각 B는 일단 같으니까 얘 A는 지금 성립하고 A는 만족시켰지. 그러면은 얘하고 얘의 길이의 비가 9대 12고, 자, 얘하고 얘의 길이의 비가 얘하고 얘의 길이의 비지. 자, 12대 얘는 16이지. 자, 그럼 맞는지 한번 봅시다. 약분을 둘 다 해주면은 3으로 나눠주면 3대 4, 얘는 4로 나눠주면은 3대 4. B가 똑같지, 그지? 그러니까 아, 얘가 지금 두 개가 닮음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을 때 지금 구해야 되는 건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AC의 길이를 구해야 되니까, 자, 3대 4는 자, AC에 해당하는 얘가 DA 6대 선분 AC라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한 방법 쌤이 이야기해 줄게. 원래 내항끼리 곱하고 외항끼리 곱해서 같다고 해야 되잖아. 그런데 정말 간단한 방법이 전항이 왼쪽에 있는 항이 2배가 됐어요. 그럼 얘도 몇 배가 돼야 되니? 2배가 돼야 되는 거야. 2배. 그래서 바로 8이 정답입니다.